아마 선관위원장님이나 그 회장님께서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마발 목사님께서 내신 그 공탁금 사천 불에 관한 질문입니다. 어, 여기 그 선관위 세칙 어, 칠 항을 보면은요. 회장과 부회장 입후보자의 공탁금은 회장 사천 불, 부회장 삼천 불이며 어, 선관위의 서류 통과 이후에는 반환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저희들한테 내려 알려 그 보내 저기 전해주신 어, 특별 기자회견문을 보면은요. 그 첫 페이지 맨 끝입니다. 이유 선거관리위원은 마목사에 제출한 서류에 대하여 심의, 검토, 조회하는 도중 일방적으로 기자회견을 통해 입후보 사퇴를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서류 심사가 종료되기 전에 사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면 그 공탁금을 돌려줘야 그 회칙 나오는 칠 조의 규정에 맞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그 회견문에 두 페이지 보면 이 후보자 공탁금이 사천 불임에도 칠천 불로 거짓 발표해서 물론 등록된 공탁금을 지불 정지시켜 공적인 기금을 횡령한 결과를 초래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지금 이게 그 공탁금을 반환할 수 없는 시기가 서류 심사가 완료된 후입니다. 그런데 마발 목사님 경우는 서류 심사가 진행되는 도중에 사퇴했기 때문에 서-, 그, 이 규정대로라면 공탁금을 돌려주는 게 옳습니다. 그리고 공탁금을 돌려줘야 한다면 이건 횡령이라는 표현은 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이 후보자가요, 공탁금을 냈다가 임의로 뺄 수 있습니까?
뺄 수 있죠.
어떻게 뺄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면 이 그, 이 공탁금을 뺄 수 없는 시기가,
그런 것 같으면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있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왜냐하면 이 지금 칠 조에 보면 저는 이 칠 항에
아니, 기, 기자님, 그거만 대답해 주세요.
예, 예.
임의로 뺐다가 넣었다 본인이 할 수 있습니까? 그런 것 같으면 선거관리위원회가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본인이 뺀 건 아니죠. 본인이 뺀 건 아니고 본인, 본인이 뺀 게 아니고 본인이 지불 정지를 시킵니다.
집을 정지했는 거나 뺀 건 마찬가지.
그건 뺀 건 아니죠.
집을 정지면은 본인이 그 돈을 안 넣은 거, 안 넣은 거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지금 예.
기자회견하고 이튿날 바로 그걸 지불 정지를 했다는 거는 이거는 공금인데, 공금이잖아요.
예. 그게, 그게 공금이 되는 것은 후, 후보로 확정됐을 때 공금이죠.
공금이잖아요. 일단 아니요.
예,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그 제가 목사님하고 언쟁하는 건 아니고요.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단체 회원을, 회원으로 가입하려고 가입 신청서를 냅니다. 그때 가입비를 같이 냅니다.
이게 가입이 승인이 되면 그 가입 신청비로 낸 것이 그 단체의 돈이 되지 않, 되는 것이 맞지만 가입이 거부가 되면 그 돈은 그 단체의 돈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이 마바울 목사가 정식 후보가 됐을 때 서류 심사에 통과해서 후보가 됐거나 아니면 서류 심사가 완전히 종료돼서 후보 자격을 상실했을 때 후보 자격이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됐을 때는 목사의 돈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건 지금 마바울 목사님 케이스의 경우는 후보 자격을 심사하는 도중에 본인이 그만둔 겁니다. 경우가 다르죠.
저, 제가 제가 말씀드릴까요?
본인이 어, 예, 말씀해 주세요.
예. 그 이제 저희 각 단체라든지 여러 단체에서 그 선거 관리 세칙은 다 다릅니다. 다른데 우리 목사에서는 후보자의 등록일로부터 발효가 됩니다. 발효가 되고 그리고 어, 마 목사님이 가져가신 거는 이제 어, 스탑 정지라는 말도 표현도 되지만 정확한 그 은행 그 뱅크 용어로는 어, deposit returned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거의 fee까지 붙어서 이렇게 우리한테 돌아왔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요 후보자가 후보하기 전부터 일단은 신문 광고라든지 후보 등록 이미 돈이 expense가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 그런 expense는 어디서 누가 뭘 합니까?
그러니까 그 expense는 목사에서 당연히 부담하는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단체가 있는 것은 그 단체에서 발생하는 비용은 그 단체가 부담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하는 것도 이 비용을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부담하는 게 아니고 단체에서 부담하는 겁니다. 그러면 선거, 선거 관리, 그래서 선거 관리를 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비용은 선관위에서 부담을 하죠.
아니죠. 선거 비용에서 하는 거예요. 선거 비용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공탁금 전부를 다 씁니까? 아니잖아요. 공탁금이 더 들어올 수도 있고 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공탁금 들어오는 것이 후보자들이 많으면 선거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더 많을 것이고 후보자들이 적을 경우에는 선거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적지만 그것은 목사회가 부담하는 부분이죠. 남아도 목사회가 부담, 목사회가 갖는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이것은 저는 지금 이 규정을 가지고 여쭈는 거예요. 규정이 왜냐면 그 칠 조에 분명히 서류 통, 서류 통과 이후에는 반환할 수 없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서류 통과 이전에는 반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이제 그 부분을 어,
예,
저기
예,
질문하는 거예요.
제가 선관위원으로서
법을 해석할 때 이게 시행
예.
우리
규칙이니까.
예.
선관위, 선관위로서 한번
선관위원께서
예.
대판 한마디 할게요. 마바울 목사는 정식으로 선관위에 사퇴서를 내지 않았어요.
아니,
만약에 아니 이게 분명히 지금 그 법리적인 거나 상식적인 거를 이야기할 때 마바울 목사가 자, 자진해서 본인이 기자회견을 했고 그리고 사퇴한다고 언론에 발표를, 발표를 했어요. 그죠? 본인이. 그러나 선관위에 본인이 사퇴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문서를 보낸 적이 없어요. 그런 과정에서 본인이 사퇴한다 기자회견을 하고 돈을 stop payment을 하고, 그리고 우리 현, 선관위 현재 still 선관위 입장에서는 그 사람 현재 후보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선거 이 정식적으로 지금 말씀하신 법안이나 규약 이런 거를 말씀하시려면은 그 마바울 목사가 현재 후보 상, 현재 상태예요. 왜냐면은 선관위에 사퇴서를 낸 적이 없어요.
지금 잠깐만요. 지금 목사님 굉장히, 목사님 굉장히 지금 목사님 말씀 중에 굉장한 잘못이 들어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지금 목사님 말씀은 지금도 후보라는 이야기예요. 자, 서, 서류 심사, 서류 심사 끝이 안 났는데.
사퇴서를 안 냈어요. 본인이.
그러니까 지금,
아, 안 냈는데 본인은 돈을 스탑 시켰고, 벌써 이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얘기했잖아요. 우리 스-, 음.
저는 제가 이 일에 깊이 관여할 이유도 없고, 그러나 제가 법리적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음.
법적으로 여기에서 서류 심사 이후에는, 서류 심사 완료 이후에는 반환할 수 없다는 이야기는 서류 심사가 완료되기 전에는 반환해야 옳아요.
그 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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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 해도 될까요?
그것이 본인이 사퇴를 했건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제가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다.
단지 이것이 이 경우는 안 됩니다.
예, 우리
예를 들어서 서류, 그 선관위에서 서류 심사를 다 했는데 마바울 목사가 후보 자격이 없는 결격 사유가 발견됐어요. 그래서 마바울 목사는 후보 자격이 없다라고 선관위에서 결정을 했으면 반환 안 해도 됩니다. 그건. 그러나 이 경우는 지금 결정된 사항이 아니에요.
우리 김명옥 선관위원께서 한마디 또 예,
그 이제 저희들이 그 저도 그 똑같은 염려를 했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왜 이거는 좀 법적인 문제가 생기겠다 그렇게 저 개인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어떤 것을 노렸냐면 어, 등록된 서류에서 하자가 있을 경우에는 이것을 어, 제명에까지 가는 그런 법규가 있어요, 세칙에. 그래서 저희들이 심의 있게 논의한 가운데 사실 수표라는 것도 서류입니다. 그걸 믿고 우리가 받아들인 거예요. 사천 불이라는 돈이 없으면 이거는 조, 종이 쪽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을 믿고 받았는데 은행에 넣어놓고 보니까 이것은 가짜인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개한 것은 사실이었고 이미 우리가 그 이전에 이미 그 발표를 지금 우리가 어, 서류 소장 시간이 이미 지났어요.
왜냐하면 검토, 심의 이 과정은 이미 팩트 지나간 과거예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이것을 다 결정을 해서 통보한 다음 이게 이, 삼 일 전 얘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뭐, 어, 법적으로 이렇게 뭐 반환할 수 없다. 이것은 법리적인 논쟁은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우리들은 그것을 이미 알았고 그런 것까지 해서 그냥 심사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은 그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렇게.
지금 김준하 회장님께서 강수라고 할까요? 지금 이와 같이 행하시는 이유가 지금껏 어겨왔던 그 어떤 법질서, 이 법질서를 바로 잡겠다고 지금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법질서를 바로 잡겠다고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법을 위반하는 그런 상황이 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도 말씀드렸지만,
잠깐만, 뭐, 무슨 법을 제가 어겨, 죄송합니다. 그 말씀 예.
왜냐하면 지금 이, 이 규정대로라면 이거 반환해줘야 옳아요.
네. 반환이 아니라 가져갔습니다.
이미 가져갔어요.
예? 그러니까, 예.
가져가서 이미.
그러니까 그런데 아니 목사님, 그런데 그러면
예.
문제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아니
여기에 횡령이라는 표현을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쓰셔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반환이 아니라 우리는 그걸 돌려줬습니다.
우리 우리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좀 캄 다운 좀 해가지고 그냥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지금 반환한 거 아니죠?
예 예.
편집하세요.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목사님도
동의, 동의에
예, 잠깐만,
좀
가짜
저도 한 가지만 할게요.
예
서류를 후보는
한 가지만.
예.
그게 우리가 횡령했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 지금
예?
그렇게 우리는 노력했다는
목사님 말씀들,
예.
것이에요.
목사님들 말씀대로면 이 회개문 이 페이지에 있는
음.
예.
횡령이라는 표현을 쓰셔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미 가져갔는데 가져간 것을 횡령이라고 표, 표현을 하신다는 얘기는 가져가서는 안 될 것을 가져갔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그 말이 다르죠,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어, 어, 이렇게 뭐 그러니까 뭐
다른 게 아니지.
예.
갑론을박하는 이런 자리는 아니고
자, 그만하겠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기자회견 아니니까 다른 거 합시다.
예.
예,
기자회견이니까.
예.
어,
예.
맞아요.
말씀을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김동욱 기자의 이야기는 이 칠 항이 선관위의 서류 통과 후에는 반환할 수 없다고 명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석하는 것은 서류 통과 전에는 반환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어, 그런데 에, 그런 법리적인 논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그걸 적용을 지금 시킨 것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다른 질문인데.
아니 거기에 대해서 같은 질문인데 제가 하나만 할게요.
음.
아, 예, 예.
같은 질문이니까 그 지금 어, 마바울 목사님이 아니고 근데 지금 허윤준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서류를 내고 사인은 하고 같은 날 문제가 생겼잖아요.
오케이.
예.
그렇잖아요. 그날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서류 이 심사를 통과를 하지 않은 않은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런 상태에서 그 부회장 등록 후보였던 허윤준 목사님의 그 삼천 불 등록비는 왜냐하면 후보가 아직 통과도 안 됐는데 이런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걸 돌려줬는지 아니면 돌려주지 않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그건 돌려줍니다.
음, 오케이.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인데요. 그 두 번째 사유에 공탁금이 사천 불임에도 불구하고 칠천 불로 거짓 발표했다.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허윤준 목사님, 이 오시면 안 됩니다. 나가도록.
어,
아, 안 돼요?
후보자님.
예, 나가.
나 후보인데 안 돼요?
아, 아, 일반 회원도 모두 단 기자만 오시게 돼 있습니다.
아, 기자만.
예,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천 불인데 칠천 불로 이제 표기했다가 이제 사유예요. 거짓 발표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봤을 때는 회원이 회장이 되기 위해서는 부회장 입후보할 때 삼천 불, 회장 입후보할 때 사천 불이 들어간다. 그러면 합치면 칠천 불이잖아요. 회장 되기 위해서 칠천 불이 들어간다라는 표현인데 지금 어, 이 마바울 회장 이 후보를 징계하는 이유로 그걸 잡았어요. 그것도 조금 거짓 발표라고 말하기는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다.
아니, 그것만 목사님 죄송한데 그것만 아니에요.
그런 거죠.
사실은 우리가요, 그 마바울 목사님의 그 명예훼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 발표 안 합니다. 왜? 같은 목사 입장에서 그 발표를 하면은 본인의 개인에 대한 그 신상에 타격이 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덮자 했어요. 그 하나하나 발표를 하면은 기자님들이 알아도 그 참 발표를 아마 못할 겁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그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충분히 수기를 해서 덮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 우리 목사님, 그래서 제가 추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이 기자님이나 우리 목사님들은 다 잘 아세요, 사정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그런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설명하느라 그렇게 표현이 된 것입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나가면 사실 안 됩니다.
예. 우리들은 다 이해를 하지만 이게, 이게 그 언론이니까 일반 성도들이 봤을 때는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한 겁니다.
요거, 요걸 잠시, 잠시 스탑 좀 할 수 있어요? 이, 녹-, 녹화하지 말고 스탑 좀.
아니, 그 얘기하세요. 그거를 컷하면 사용 안 하면 되잖아요.
아니, 왜, 왜, 왜냐면 이게 왜, 그 마바울 목사님의 그 개인적인 문제를 이제 우리
예. 음.
목사님, 지금 안 하시기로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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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에서 충분히 다 살펴봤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근데 그걸 우리 선관위원장님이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차마 선관위에서 그거를 이렇게 대응해서 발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한 거니까 그런 다른 부분들을 우리 기자분들도 이해를 하고 순환하고 이 좀, 어, 그냥 우리 선관위에서 하시는 거를 그냥 믿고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목사님.
왜냐하면은 성관이가 우리가 목사 입장을 서서 그걸 이렇게, 어, 좀 밝히지 말자.
네, 일단 기자회견 하신 거니까 어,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
그런 그 정도로 저희가 이제 예, 그렇게
그럼요. 예, 예.
예.
하고 어, 다른 질문 그 드리면은 지금 마바울 목사가 이 후보를 사퇴 처리가 됐기 때문에 어, 죄송합니다. 어, 전원일치로 두 분의 목사를 추천, 복수 추천했다. 두 분의 목사 이름을 지금 이렇게 들리는 말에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저희가 써야 돼요? 아니면 밝히실 겁니까? 두 번째.
죄송합니다. 내일 네 시까지니까, 내일 네 시까지니까 우리가 어,
서류가 접수가 되면.
아니 그런데 예, 거기에 관련해서 내일 네 시까지 등록을 마친 이 후보자가 정식 회장 이 후보자 되니까 사실은 다른 한 분이 안 등록할 수도 있잖아요.
선관위에서 그렇지. 그 우리가 서류 심사, 아니 그러니까 서류 심사를 하고 서류 구비도 들어와야 되고 등록금도 들어와야 되고.
등록비도 두 분 다 받으실 거죠?
그렇죠.
삼천 불을.
다, 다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삼천 불 받습니까? 사천 불 받습니까?
사천.
삼천 불을 두 분 받을 수도 있고 뭐 한 분이 하면은 한 분만 받을 수도 있고 모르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까지 그 답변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내일 네 시까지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까지 기다리시죠? 뭐 수락 여부도 우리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내일까지.
지금 뭐 많은 그 이름들이 이거 오시고 하는데 아직 결정은 네.
어, 서류 구비도 와야 되고 등록, 그 이제 등록금도 들어와야 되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알아서.
그리고 그, 그 마바울 목사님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그 오랫동안 그 목사회 선관위 이런 거 보면서 어, 뭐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는 이번 사실 이번 회기만은 아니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근데 이번 회기 이걸 보니까 목사님이 그 임시총회에 관련된 안건을 그 미- 메일을 갖다가 우리 기자들한테는 보내지 않았지만 그걸 받은 목사님들한테서 그 저희 저희 한- 저한테 보낸 그거에 의하면은 거기에는 그 해- 목사의 회칙에 있지 않은 그 내용이, 그러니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선거 세칙에 있는 그 내용이 회칙에 있다고 해가지고 회원들한테 메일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그거는 가장 나쁘게 말하면은, 물론 그렇게 했다고는 생각을 안 하지만 가장 나쁘게 얘기하면 회칙을 갖다가 위조한 거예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나쁘게 얘기하면은, 그리고 좋게 얘기하면은 실수를 한 거고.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나중에 그런 게 발견이 되면은 어, 그거에 대해서 선관위나 목사회가 거기에 대해서 회원들에게 다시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이거는 실수를 했다 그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이 없이 그, 그 교단, 가- 교단 그 관련돼 가지고 그 오 번에 있는 그 항이 세칙에 있는 내용이 마치 회칙인 것 양 해가지고 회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낸 거에 대해서 그 경위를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그 이제 선거 세칙으로 보면 십구 항입니다. 예, 십구 항이 우리 이제 서기가요. 예, 서기가 서기록에 남기는 것인데 이게 이메일로 들어갔어요. 사실은 십구 항이 우리가 이번 예, 임시총회나 또는 이제 그 제삼 차 임시총회 그 통과를 받기 위해서 이제 올려놓은 건데 그게 서기록입니다. 사실은 서기록 그대로 어, 그 그날 기록한 거 그대로 다 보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세 후보자에게 전혀 영향을 미치는 구절이 아닙니다. 왜요? 독립교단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회기에 올릴 거예요. 여기에 마바울 목사님도 작년에는 독립교단이었다가 이번에는 자기 그 오순절 그 교단으로 나왔고요. 허인준 목사님, 또 김홍성 목사님, 이분들은 다 교단이 있습니다. 이 십구 항이라고 하는 것은 독립교회일 경우에 이렇게 하자 하는 건데 이게 잘못 나갔어요. 나갔다 할지라도 이 후보자하고는 전혀 영향이 없고요. 그리고 선관위 세칙에 그 사인하실 때 그걸 뺐습니다. 뺐고 우리가 일간신문에도 공고할 때도 그게 없어요. 이분들한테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거고. 그리고 그 뺐다고 어, 마바울 목사님이 염려할 것 같아서요. 어, 우리 임원회에서 마 목사님한테 말씀 드렸습니다. 목사님, 이거는 다음 회기 회칙입니다. 그래서 마바울 목사님께서 감사하다고 깜짝 놀랐네요. 얘기까지 우리 임원들한테 아홉 명 임원들 다 얘기를 했어요. 그 본인이 지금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하게 언론에는 꼭 그렇게 나와서
아니 그러면은 그, 그 저희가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저희가 <laughs> 거기에 대해서 받은 그 서류에 의하면은 그 내용이 세칙에 들어가 있는데 후보들이 사인할 때는 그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네. 네. 그럼요. 예, 예. 없고요. 그 세칙안을 만드는 이유가요. 어, 저기 언론계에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가만히 있다가 정기총회가 되면은 제일 우리가 지난 이, 삼 년 동안, 삼, 사 년 동안에 문제를 했던 게 사실은 교계의 싸움이 되고 다툼이 되고 편이 갈라진 게 뭡니까? 동일 교단에서 두 사람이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 이번에 순복음 교단이 나왔으면 또 순번제로 다음에는 장로교단, 그 다음에 감리교단, 그 다음에 침례교단 이렇게 돌아가자고 하는 친목단체인데 동일 교단에서 두 사람이 회장, 부회장이 나올 경우에는 이걸 제약을 두고 있잖아요. 우리 회칙에서는. 그러면 한 사람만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부회장으로 나오는 사람이 독립교단으로 나와버린다고. 그 두 사람이 동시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나왔다가 정기총회 끝나면 다시 들어갑니다. 보세요. 지난 이 년 동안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요. 죄송합니다만은 마바울 목사님도 작년에는 독립교단 나왔다가 올해 들어갔어요. 자기 교단. 이준석 목사님도 독립교단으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그 가드너에. 이런 폐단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백육십이 명의 우리 목, 목사님들, 회원들을 아주 우습고 가볍게 보는 처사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를 헌법도 아니고 세칙에 이거는 조금 걸어놓자. 이렇게 함부로 하지 말고 꼭 나오려면 일 년 전에는 나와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의미로 만들었는데, 어, 이게 이제, 어, 누구를 한 사람을, 어, 좀 뭐 그 마이너스 주기 위해서 이제 한다고 하는데, 또 사실은 그것도 마바울 목사님한테 영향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분이 독립교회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올해는 안 하기로 했잖아요. 올해는 안 하기로 했죠.
네.
그, 뭐 또,
어, 예, 저기 뭐야, 이야기하지 못한 거 하나만 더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목사회에서 다음 주 화요일인가 임시총회를 하죠.
네. 네.
예. 그 임시총회를 할 때는 저기 항상 어떤 안건을 가지고 그 한다는 거를 갖다가 그런 걸 갖다 회원들에게 명확하게 보냈는데 이번에는 그 안건도 없이 그냥 한다. 그렇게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혹시 설명할 수 있다면?
네. 이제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지난 회기에서 넘겨온 회칙과 세칙을 보게 되면은 다시 검토한 결과 이 임시행위를 하지 않아도 정기총회에서도 회칙을, 어, 수정할 수 있고 개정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다시, 어, 봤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없었던 그런 안이 새로 바뀐 안이 있어서 그렇게 사실은 이번에 임시총회를 하려고 했던 거는 이제 두 사람이 새로 이제, 어, 신입회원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인준을 하고 정기총회 때 인사하는 걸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그래서, 어, 이번에 임시총회와 임시행위를 하기로 했는데 이제 그 하지 않아도, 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어, 그 새 회칙에 보니까 넘겨놓은 새 회칙에 보니까 정기총회 때 해도 된다고 하는, 예, 그래서 이번에, 어, 그걸 캔슬하고, 예, 정기총회로 막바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임시총회를 안 하기로 하셨습니까?
네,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안 하기로 했습니다.
잘하셨는데 임, 임시총회는 안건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임시총회 할 때는 그 안건만 처리하는 것이 만국통상규례법이에요.
예. 음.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예, 제, 예, 또 한 가지는, 예, 또 한 가지는 저는 회원인데 개인적으로 그 내용을 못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그 안건을 넣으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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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몇, 다른 내가 아는 회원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도 못 받았다.
예.
제가 보니까 어떤 회원에게는 안 보내고 어떤 회원은 보내고 지금 이런 결과가 나타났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해명해 주세요.
예. 예. 그건 이해를 해 주셔야 될게요. 예, 저는 교협에 지금 십오 년 이상을 있지만은 교협에 일 년 동안 이메일이 하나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간사님한테도 서너 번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간사님의 얘기는 목사님 꼭 보냅니다. 그래서 저한테 꼭 안 와요.
그리고요, 어, 이제 그 증경회장님들이 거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어, 이메일 보기가 좀 힘드신 분들이 있고 그래요. 그런 경우도 좀 못하지만 또 전화번호가 바뀌셨다든지 그럴 때에 우리 총무님한테 빨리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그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는데, 뭐 고의적으로 하거나 그런 건 전혀 그런 일 없으니까 네, 전혀.
그런 건 없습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일도 없고 바꾼 적도 없고 또 기자고 어쨌든 회원이고 여태까지 회원으로 들어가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일이 없는데 이런 일이 났, 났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또 그런 그 회원들이 있어서 이거는 어떤 계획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아, 그런 얘기입니다. 예. 제가 왜 그러겠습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목사님한테 안 보내서 제가 무슨 <laughs> 유익이 있겠습니까? 예, 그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 아, 그 임시총회를 안 한다고 혹시 회원들한테 다시 이렇게 메일을 보내셨나요? 공지를 하셨나요?
아, 지금 이제 우리 총무님이 지금 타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저녁에 아마 돌아오면, 예, 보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만 이상 마치도록
이상 마치.
네,
어, 뭐, 뭐 없어요?
하지요.
네,
예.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 하시죠.
네.
김동욱 목사님 질문 또 제가
식사하시고. <laughs> 미안합니다.
답변이 잘못됐으면 좀 미안합니다.
<laughs> 목사님.
그.
그 작년에 백오십 명을 없애면서 이게 그리고 서류가 제대로 안 넘어왔어요.
그거는 아시죠, 목사님?
저도, 저도 작년에 이건 어, 작년에 회비를 냈는데 회비를 충실히 냈는데 윤석 목사가 그 저기 회원 명단에 내 이름이 없어요.
자, 자, 그러면
백오십이 명이 명단 삭제된 채로 넘어왔어요.
그래놓고는 내 회비는 받아가 뺐어.
그러니까 아마 우리 서기가 아마 그, 그 프로세싱을 좀 덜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목사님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
백오십 명을 삭제시켰는데 이게 막 빠지고 하니까 이제 내 못 받았다고 할 수
주소가.
그래서 지금 그거를 제일 지적하신 분이 김진아 회장님이신데
있지.
네네네.
이번 총회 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분에 대해서?
아니, 근데 그거를 복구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인지 저희 정기총회 때 뭐, 예, 정기총회 때 제가 이제 여쭈려고 그랬죠.
복구해서 받으실 겁니까? 아니, 입부 저기 등록할 때.
총회. 오시면 받아야죠.
아, 오케이.
예.
자,
그리고 작년에 그 명단이 또 안 넘어왔어요.
원이지.
사십구 회기로.
아, 그래서 자연적으로 받게 되는군요. 명단이 안 와서.
예, 하여튼 명단이랑 뭐, 알았어요.
그 좀, 그 좀, 좀 고민 좀 해야 될 거예요, 아마.
하여튼
자, 그러면은 우리 김진아 회장님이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죠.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형제가 연합하고 하나 되는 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일 년을 하나님 회개하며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이번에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고 하는 귀한 하나님께서 주신 주제하에 일 년이 다 마무리되어 갑니다. 부족하고 돌보지 못했던 것, 물론 코로나 이 시기에 우리가 많은 모임을 갖지 못하고 찾아보지 못한 그일이 있지만은 어쨌든 저희들이 부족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이 후기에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이 이번 회기에 부족했던 거 채워주시고 혹시라도 지나친 거 있으면 하나님 사랑으로 덮어주셔서 아름다운 새 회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되 마무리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언어를 통해서 또 글을 통해서 우리의 목회자의 모든 일들을 또 우리 교계의 일들을 알리시는 우리 교계 언론 우리 목사님 집사님들, 관계하는 우리 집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배내되는 축복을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A편을 들 때에 B로부터 욕을 먹고 B편을 들 때에 A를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이분들에게 큰 지혜를 주시고 영역과 영안과 능력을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것을 잘 알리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귀하게 감당하시는 언론기관 우리 목사님 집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